들어가서 버티자. 이런 게
차량. 데미 들어가서 기절.
이거 그렇습니다.
확킬까지 좀 내고 있습니다. 주원.
하나 기절.
능선 넘나들면서 간접 피해를 입히려고 노리고요.
네.
EVJ가 치고 들어왔습니다.
오!
주원! 제프로크 하나 기절.
천천히 하자.
자, 한 명 기절시켰으면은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네.
확실하게 밀어야 돼요. 자, 수류탄.
기절.
오!
자,
자, 그래서
던져지.
아카드가 역으로 한 명 기절시키긴 하지만 T1이 위기에 빠진 것 같죠?
왼쪽 끝에 안 보이고.
네. 둘.
기절.
아카드 기절.
상황에서.
와, 언더가
자, 그러면 EVJ 그냥 한 번 더 러쉬 들어가야죠.
네.
예.
네.
확킬 내보자.
회복템 없어요.
자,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잡았어, 잡았어.
아! 언더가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거
디디.
이제 와요.
EVG, 예, EVJ 여러 군데를 동시에 봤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의 진수를
오!
들어가서 하나 끊어요.
보여줍니까?
EVJ 오늘 이악 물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2점이라고?
예.
아니야, 오늘 한 52점 먹을 거야 하는 그런 기세입니다.
자, 리듬을 뺏는 플레이.
오! 주원!
샷 굉장히 좋았고.
다시 한번 확킬레요. 끊었어요.
와!
Killing spree!
끊었어요. 10K.
EVJ.
자, 위에 이제 한 명.
자,
외로운 선수 하나 있어요.
예.
Inonix.
Inonix.
자, 국가대표 4대1 이겨낼 수 있을까요?
4대1.
어려울 것 같죠?
아, 사실상 불가능에
네. 어렵죠. 어렵죠.
네.
가깝죠.
이걸 잡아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오, 잠깐만요.
아, 설마.
예.
에이.
네.
에이.
아, 언더 선수가 뒤를 돌아가고 있어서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언더가 언덕으로 돌아서 뒤를 노려요.
오, 머리카락을
오, 예. 저 공중에서
하나 더.
스쳐가는.
터졌어 모르겠는데.
오.
지금 머리카락을 계속
살렸습니다.
네.
스쳐가고 있고 오히려 러쉬를 합니다. Inonix.
자, 끊어서
<laughs>
러쉬를 해요.
Inonix 주원 하나.
어?
주원 하나.
자, 여기서 확kill 내고.
주원 잡았고요.
아, 양각이에요.
아니, 잠깐만요. 예. 아, 안 되죠. <laughs> 예.
아.
DPG EVJ!
DPG EVGA 11K.
와.
자, 오늘 숫자 유지까지 하면서요. 마지막에 다 쌈 싸 먹었어요.
오늘 하루 한 라운드 치렀는데 21점을 가져갔습니다.
네.
와.
야, DPG EVJ 원래 이 정도의 경기력을 가지고 있는 팀인데 토요일에 좀 많이 말렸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운영과 전투력의 완벽한 조화를 이번 경기에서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예, 여기서
하나씩 끊어내고 있습니다. T1.
제프로카가 한번 막아서고.
코앞에서 또 자, 이거
네. 주원! DD. 아, 섬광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래도 막내랑 같이 잡았어요.
그래도 예.
피해 없. 나 수류탄 없어. 샷을 밀자. 가자. 삥까.
네.
N은 확킬 났고요.
자, 그리고 오!
아!
와!
야!
언더!
잘
야, 이걸 이렇게 들어가서.